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노원시각장애인복지관의 임경억입니다. 자, 오늘도 지난 시간에 이어서 제사십사 회 영어 교정 문제 십일 번 문제부터 풀이를 해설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십일 번 문제 열어 주십시오. 자, 먼저 내용을 하나하나 읽어보죠. 자, you will profit from the lecture on mathematical theory, and for once you will come to see the value of it 라는 에, 내용입니다. 자, 여기서 뭐가 잘못됐는지 대충 감을 잡으시겠죠. 답을 열어 주십시오. 네, 자, 여기서 mathematical, mathematics가 수학이죠. 이건 수학의 형용사형이겠네요. 자, mathematical 할 때, math 할 때 요거 엠에이 다음에 티에이치이잖아요. 예, mathematical, 예, 티에이치이입니다. 그럼 티에이치이일 땐 티에이치이 온칸 약자를 써주면 되지, 굳이 티에이치 묶음 약자에다가 E 이렇게 두 칸을 이 한 칸으로 줄일 수 있는데도 굳이 티에이치 약자만 써갖고 두 칸으로 쓸 이유가 하나도 없죠. 그래서 여기서 티에이치이는 그냥 티에이치이 온칸 약자를 쓰시면 되지 티에이치 온칸 묶음 약자를 쓸 필요는 없다. 자, 여러분 온칸 약자, 온칸 묶음 약자 요거 정확하게 여러분들 구분을 하셔야 되죠. 온칸 약자는 and for of the with 요 다섯 개가 온칸 약자고, 그 다음에 온칸 묶음 약자는 모두 열두 개죠. 예, 뭐 티에이치 약자, 씨에이치 약자, 뭐, 예, 그 다음에 더블유에이치, 뭐, 그 다음에 오유 약자, 뭐 이런 것들 등등 해서 열두 가지인데, 자, 온칸, 어, 약자, 티에이치 약자를 써주는 것이 정답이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십이 번 넘어갑시다. 자, which is correct? 자, 어떤 게 정확하냐? I shall or I will. I shall, shall과 will의 의미를 아느냐? 뭐 이런 의미로 이제 질문이 된 것 같은데, 우리는 여기서 의미와는 상관없습니다. 의미와는 상관없이 단지 여기서 영어가 제대로 점역이 돼 있는지 안 돼 있냐, 잘못되어 있으면 고쳐라 이거죠. 여기서 자, 여러분 which 이렇게 쓰는 게 맞나요? 답을 열어주세요.
자, 여기서 which를요, 예, 지금 WH 약자, CH 약자로 해서 일 점 오 급으로 써놨죠. 예. 자, 우리가 이 영어에는 일 급과 이 급이 있죠. 일 급은 전혀 약자를 쓰지 아니한 거. 그 다음 이 급은 모두 다 약자로 쓴 거. 예, 이렇게 얘기하는데, 근데 그 사이에 해당되는 게 제가 일 점 오 급이라고 예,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 자, 여기서요, which. 자, 이거는 앞과 뒤로 다 빈칸이죠. 그럴 경우에는 독립인 상태입니다. 자, 이 온칸 단어 약자에 해당되죠. 이 온칸 단어 약자는 앞뒤가 다 빈칸일 때, 즉 독립인 상태에서는 온칸 단어 약자 which 그대로 쓸 수 있습니다. 굳이 이렇게 WH 약자, CH 약자 따로따로 분리해서 일 점 오 급으로 써줘야 될 이유가 하나도 없죠. 예, 따라서 예, 온칸 단어 약자 which를 그대로 약자를 써주시라 라고 말씀드립니다. 십삼 번 넘어갑시다. 자, 십삼 번 Uncle Jonathan still has the shoe store on, 자, 이십일 ST, 그 다음에 또 ST. 자, 여기서 뒤에 에스티는요, 이거는 street. 자, 이십일 번 가죠. 예, 그쵸? street. 자, 에스티를 이렇게 썼을 때 요놈은 street의 약자일 수도 있고 또 saint, 어, 성인이죠. 그의 약자가 될 수도 있는데 여기서는 어떤 성인 이름이 안 나오죠. 따라서 여기서는 성인이 saint가 아니라 거리, 예, 여기서 street의 약자로 보시면 되는데, 자, 여기 이십일 번 갈 때 이십일에다가 예, 에스티를 이렇게 일 급 점자에다가 삼, 사 점 찍는 게 맞나요? 답을 열어. 자, 여기서는요, 이 일 급 점자 기호표에 삼, 사 점 이거 아닙니다. 예, 이런 기호 없습니다. 우리 어, 이 영어에서는. 자, 이 일 급 점자 이 오, 육. 자, 요거는요, 이런 ST 같은 이런 뭐 온칸 어, 온칸 묶음 약자나 뭐 이런 앞에는 안 써요. 뭐 오두나 뭐 이런 데도 안 씁니다. 예, 이거는 알파벳 단어 약자가 아니다. 또는 축어가 아니다. 예, 이럴 때 이 오, 육 점 기호를 쓴다든지 아니면 오독 방지표로 이렇게 쓰죠. 요 놈은 숫자가 아니라 알파벳이다. 예, 그렇죠? 또 이거는 뭐 약자가 아니라 다른 화살 기호다. 뭐 이런 식으로 어, 이거 좀 무슨 오독을 방지하기 위해서 사용되는 게 일 급 점자 기호인데, 여기서는 삼, 사 점 이 온칸 묶음 약자 앞에 이거 쓸 일이 없고요. 이놈을 그냥 풀어줘야죠. 에스티라고. 예, 왜냐면 자, 앞에요, 이십일 자 수표가 시작되는 순간 뭐가 시작하죠? 숫자 모드와 함께 일 급 점자 모드가 실행됩니다. 자, 여러분 일 급 점자 모드로 들어가는 순간 모든 약자는 무장 해제가 되죠. 그래서 여기서 그냥 에스티 예, 풀어줘 주셔야지 이런 식으로 찍으면 안 됩니다. 십사 번 넘어갑시다. 자, The Hagerstown 어, Almanac, Almanac, 그 다음에 predict snow for March 이십구. 이것도 간단하죠. 답을 열어주십시오. 자, predict 할 때요. 예, pre 할 때 E, dict 할 때 D, ed 이거 약자 쓰셔야 됩니다. 아니, 이 pre와 D, D 할 때 이거 E와 D 이거 어, 좀 이, 이게 서로 연결해 주는 고리가 아닙니까? 자, 여기는 상관이 없습니다. 뭐냐면 복합어일 때 걸쳐 있으면 안 되죠. 그러나 이건 복합어가 아니라 하나의 파생어입니다. Pre 이거는 접사죠. 예, 접사에서 pre 할 때 E, 그 다음에 dic 할 때 D, ed 이럴 때는 가능하죠. ed 약자는. 자, 여러분 접사에서, 즉 접두사에서 이렇게 약 묶음 약자로 쓸 수 없는 거는 유일하게 하나 뭐죠? 이에이 약자입니다. 이에이. 이에이 약자는 써서는 안 되죠. 하지만은 그 외 약자들은 대부분 다 씁니다. 예, 가끔은 뭐 어 이제 발음의 왜곡이 일어날 수 있다든지 인지에 방해가 될 때는 그때는 안 쓰기도 합니다. 그러나 여기서 predict 할 때는 ed 이거 묶음 약자 써 주셔야 답이 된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여기 또 참고로 자, Hagerstown 할 때요. Hagers, 자, Hagers 할 때 S, 그 다음 타운 할 때 T. 어, 여기도 ST 있으니까 쓸 수 있지 않나요? 못 씁니다. 왜? 여기서는 Hagers라는 하나의 구성 요소와 타운, 이건 하나의 복합어에 걸쳐 있는 거죠. 이 복합에 걸쳐 있는 묶음 약자는 써서는 아니 된다. 그래서 Hagerstown 할 때 이때는 에스티는 약자를 쓰지 않는 게 맞지만은 predict 할 때는 또 성격이 다르기 때문에 여기서는 약자로 해 주셔야지 답이 됩니다. 십오 번 넘어갑시다. 자, while visiting Switzerland, 다음에 we learned, learned that the Edelweiss is a favorite flower of that area. 자, 여기서도 감이 금방 오죠. 답을 열어주십시오. 자, 맨 끝에 단어 이 area 있잖아요. 여기서 에이알이에이인데, 자, AR 약자 써야죠.
자, 이에이 약자는 왜 못 쓰죠? 자, 이에이는요, 단어의 첫머리나 단어의 끝에는 쓸 수 없고 단어의 중간에 쓰면 쓸 수 있습니다. 중간에 쓰고, 또 이에이는 알파벳이 아닌 다른 거와는 접하여서 쓸 수가 없습니다. 여기 마침표가 붙었죠? 못 씁니다. 그렇죠? 자, 또 여기서 여러분들 참고로 하셔야 되는 건 learn, learn 할 때 E A R 이게 나오죠. learn, L E A R 이 될 때 이때는 E A 하위 묶음 약자보다는 A R 온칸 묶음 약자가 더 힘이 세다는 거, 이런 것도 알고 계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다섯 문제를 다 설명을 해 드렸는데, 또 이 설명으로 잘 이해가 안 가시는 분, 뭔가 좀 부족하다라고 느끼시는 분들은 얼마든지 저희 스터디 콜센터가 열려져 있으니까 항상 연락을 연결을 해 주시면 됩니다. 공이 구오공 공일사칠 혹은 이메일 touchhope 골뱅이 네이버 닷컴으로 질의를 해 주시면 언제든지 어, 답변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강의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복 많이 받으십시오. 고맙습니다.